만약 치명적인 독을 가진 포식자가 자신보다 훨씬 빠른 상대를 잘못 골랐다면? 독사는 망설임 없이 공격을 시도하지만 고양이의 반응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빠르고 정확하다. 단 한 번의 판단 실수가 순식간에 엄청난 대가로 돌아온다. 카메라에 포착된 독사가 고양이에게 도전한 믿기 힘든 순간들, 긴장감 넘치고 현실적이며 충격적이다. 시작한다.
哎呦我去！
집안의 고요한 공간 속에서도 고양이는 작은 포식자의 본능을 품고 있습니다. 몸무게는 가볍지만 움직임 하나하나가 정교하고 조용하며 발걸음은 부드럽고 눈은 희미한 빛까지 포착합니다. 부드러운 발바닥 패드 덕분에 발소리를 거의 내지 않고 다가갈 수 있으며 동공은 순간적으로 조절되어 극도로 약한 빛에서도 시야를 유지합니다. 작지만 끈질기고 조용하지만 전략적인 존재 고양이는 자연에서 진정한 힘이란 때로는 섬세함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고요한 마당에서 새끼 고양이 셋이 놀고 있을 때 한 마리의 줄무늬 뱀이 풀가에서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다. 고양이 엄마는 즉시 앞으로 나서 새끼들을 뒤로 보호한다. 뱀은 몸을 틀며 접근할 틈을 찾고 고양이 엄마는 조용히 간격을 좁히며 빠른 앞발 공격을 날린다. 상황은 한순간에 뒤집힐 수 있을 만큼 팽팽하다. 고양이는 몇 밀리초의 반사신경으로 뱀의 공격을 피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다. 마침내 뱀은 밀려나 풀숲으로 사라지고 고양이 엄마는 잠시 주변을 확인한 뒤 새끼들에게 돌아간다. 보호자의 역할이 완전히 끝난 순간이다. 뜨거운 모래 위를 걷던 오스트레일리안 미스트 고양이는 갑자기 풀숲에서 나온 바이퍼와 마주한다.
La vipère à cornes n'a pas d'autre ennemi.
고양이는 바로 멈춰서서 경계 자세를 취하고 뱀은 머리를 들며 위협한다.
Elle a une chance de sauver sa peau.
바이퍼가 빠르게 공격해오지만 고양이는 번개 같은 반사신경으로 대부분의 공격을 가볍게 피하고 정확한 앞발 공격을 되갚는다. 긴장감은 높지만 우세가 어느 쪽에 있는지는 분명하다. 몇 초의 반응 속도를 지닌 고양이는 끊임없이 주도권을 잡고 결국 뱀은 힘을 잃고 뒤로 물러난다. 고양이는 다친 흔적 없이 그대로 자리를 지킨다. 모래 위에 이 짧은 대치에서 승부를 가른 것은 속도와 침착함이었다. 울창한 숲속을 지나던 스라소니는 나무 그루터기 틈에 숨어있는 방울뱀을 발견한다. 망설임 없이 다가가며 날카로운 시선을 뱀에게 고정한다. 뱀은 꼬리를 울리며 경고하지만 스라소니는 먼저 움직여 공격을 피하고 빠른 앞발로 반격한다. 두 동물은 낙엽이 튀는 가운데 치열하게 얽혀 싸운다. 순간적인 반사신경을 지닌 스라소니는 결국 뱀을 틈 밖으로 끌어내고 잠시 후 뱀은 움직이지 않은 채 누워있다. 스라소니는 상황을 확인한 뒤 조용히 뱀을 물고 숲속으로 사라진다. 조용한 길가를 지나던 줄무늬 고양이는 몸을 둥글게 말고 방어 자세를 취한 뱀을 발견한다. 고양이는 잠시 뱀을 응시하다가 천천히 다가간다. 뱀은 꼼짝하지 않고 버티지만 고양이는 먼저 움직여 빠른 앞발 공격을 날린다. 날카로운 반사신경을 지닌 고양이는 곧 우위를 점하고 뱀은 움직임을 멈춘다. 고양이는 잠시 상황을 확인한 뒤 뱀을 물고 천천히 자리를 떠난다. 길가에서도 본능과 속도가 생존을 결정한다. 조용한 벽 모퉁이에서 고양이는 몸을 말고 방어 자세를 취한 방울뱀을 발견한다. 호기심이 동한 고양이는 천천히 다가가 몸을 낮춘 채 뱀을 주시한다. 뱀은 꼼짝하지 않으며 머리를 살짝 들어 경고하고 고양이는 가까운 바닥을 향해 몇 번 앞발을 휘두르지만 직접 접근하지는 않는다. 긴장감은 높지만 둘 사이의 거리는 유지된다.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한 고양이는 더 이상 다가가지 않고 천천히 뒤로 물러난다.
물이 말라버린 논둑에서 집고양이는 풀 사이를 지나가던 누룩뱀을 발견한다.
Warning the cat to stay away.
고양이는 마치 이런 뱀에 익숙한 듯 침착하게 다가가며 상대를 주시한다. 위험을 감지한 뱀은 입을 벌려 경고하고 몸을 낮춰 방어 자세를 취한다. 고양이는 여러 각도에서 빠른 앞발 공격을 펼치고 뱀은 이를 막으며 가까운 풀숲으로 숨으려 한다. 그러나 고양이는 틈을 주지 않는다. 날카로운 반사신경과 빠른 방향 전환으로 뱀의 움직임을 차단하며 결국 제압해버린다. 고요한 논둑에서 본능과 속도가 승부를 갈랐다. 주택가 근처의 작은 도로에서 고양이는 길을 가로지르는 들쥐뱀을 발견한다. 망설임 없이 다가가 앞발로 몇 차례 빠른 공격을 시도하자 뱀은 몸을 틀며 방어 자세를 취한다. 뱀은 가까운 나무 밑둥으로 물러나 몸을 말고 버티려 하고 고양이는 그 앞에 앉아 뱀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며 틈을 찾는다. 주택가 인근에서 한 고양이는 길가를 지나던 중국 코브라를 발견한다. 낯선 움직임에 호기심이 생긴 고양이는 조심스레 다가가며 빠른 앞발로 탐색 공격을 시도한다. 뱀은 즉시 머리를 치켜들고 빠른 속도로 반격하지만 고양이는 몇 밀리초의 반사신경으로 모든 공격을 가볍게 피한다. 움직임을 바꾸며 끊임없이 압박하자 뱀은 점점 밀려난다. 도망치려던 코브라는 결국 길목을 차단당하고 고양이는 끝까지 시선을 고정한 채 우위를 유지한다. 집 뒤뜰에서 먹이를 찾던 고양이 무리는 어린 왕코브라 한 마리가 나무 밑에서 기어가는 것을 발견한다. 주저함 없이 하나둘 다가와 원을 그리며 뱀의 도망갈 길을 막는다. 뱀은 머리를 들어 방어 자세를 취하며 틈을 찾지만 몸을 돌릴 때마다 고양이 중 한 마리가 재빠른 앞발로 길을 막는다. 무리는 서로 간격을 유지하며 조심스럽게 압박을 이어간다. 아무리 몸을 비틀어도 점점 좁아지는 포위망을 벗어나기 어려운 상황.
고요한 뜰에서 여러 마리 고양이의 본능적인 협력은 어린 뱀에게 도망칠 기회를 허락하지 않았다. 집 뒤뜰에서 샴 고양이는 풀 사이를 지나던 일본 주머니뱀과 마주한다. 고양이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다가가며 빠른 앞발 공격을 여러 번 시도하고, 뱀은 몸을 웅크린 채 방어에만 집중한다. 뱀은 몸을 틀며 도망칠 틈을 찾지만 움직일 때마다 고양이가 즉시 앞을 가로막는다. 고양이의 빠른 방향 전환에 뱀은 제대로 거리를 확보하지 못한다. 잠시 후 뱀이 급히 벗어나려 하지만 샴 고양이는 끝까지 따라붙으며 길을 차단한다. 좁은 뜰에서 민첩함과 담대함이 승부를 결정지었다. 메마른 평원을 걷던 스라소니는 갑자기 호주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뱀 중 하나인 물가 뱀과 마주친다. 스라소니는 망설임 없이 다가가며 상대를 살핀다. 물가 뱀은 즉시 머리를 들고 여러 차례 공격하지만 스라소니는 뛰어난 반사신경으로 모든 공격을 피해낸다. 공격이 통하지 않자 뱀은 몸을 둥글게 말아 방어 자세를 취한다. 강한 독성을 잘 아는 스라소니는 오래 대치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천천히 거리를 두며 물러난다. 험한 평원에서는 맞서 싸우기보다 물러나는 선택이 생존을 지키는 길이 되기도 한다.
While some lucky lions might make a kill a third of the time.
타일 바닥에서 벵골 고양이는 종이봉투 옆에 숨어있던 검은 뱀을 발견한다. 갑작스러운 침입자에 흥분한 고양이는 몸을 낮추고 천천히 접근하며 뱀을 집 밖으로 몰아내려 한다. 뱀은 이동하며 여러 차례 반격하지만 벵골 고양이는 모든 공격을 순식간에 피하고 빠른 앞발로 압박을 이어간다. 뱀은 점점 뒤로 밀리며 주도권을 잃는다. 결국 뱀은 더 이상 대응하지 못하고 뒤로 물러나 도망칠 수밖에 없고, 고양이는 자리를 장악한 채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Kill the bad
집 안에서는 민첩함이 곧 우위였다.
We don't want them to hurt the animals. They're good snakes. They kill the bad poisonous snakes.
끝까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승패는 힘이 아니라 반사신경과 본능이 만들어낸 순식간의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독사의 독은 치명적이지만 고양이의 민첩함과 공간 감각 역시 진화가 만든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번 장면들은 자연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지, 그리고 얼마나 냉정한 균형 속에서 유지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한순간일 뿐, 다음 만남에서는 과연 어떤 생존 전략이 펼쳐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다른 본능의 충돌과 자연이 숨겨둔 또 한 번의 반전을 확인해보세요.